나 맹템이야. 나 맹템이야.
감독님이 다 차.
조용히 해봐.
아! 조용히 해! <laughs>
와, 개새끼야. <laughs>
아니, 저기 오디오 좀 겹치지 않게 해주세요.
나 스테링 쓴다.
빠짐 버프.
첫, 첫 bind 때.
오, 오케이, 오케이.
응. 사발리. 갑니다.
보고
하드 모드.
이건 뭐,
아, 나 글즈 스킬 안 썼다.
들어가서 써요.
심스덴! 심스덴!
아?
들어가서 써요.
상실은, 상실은 마이크 끄세요, 그냥.
네. 네.
<laughs>
아, 같은 인원끼리 그러게야?
어, 이거 뭐야?
어, 걸쳐갔다요?
뭐야,
아, 들어간 거야?
어, 뭐야, 나 버프
들어갔어 벌써?
음.
쓰고 있는데?
아니, 들어가자마자 쏘았네.
아, 버프 못 썼어. 썼어. 지금 썼어. 어, 뭐야, 지금 썼는데 어디 갔어?
뭐야, 이 사람들.
지금 썼는데 어디 갔어?
아니, 오십이 층이랑 오십 층에 있는데 피부 이거밖에 못 깎아요?
나 극대기 하나도 못 맞췄어.
아, 죽었다.
글즈 스킬 쓰다가.
극딜기 다 빗나갔어. <laughs>
아, 죽었어.
씨, 조용히 해. 아무도 모를 거야. 어, 뭐야.
나도 못 넣었어요, 극딜기.
나이스.
당신은 필요 없지.
뭐야. 마침 여기서도 좀 뭐해?
조용하세요. 밥 먹고 있으니까.
네.
<laughs> 개꿀잼이네.
응? 도망가, 열받게. 음.
바인드
가운데?
어, 예.
계산은, 바인드 계산 내가 해줄게요.
내려, 내려찍기? 아야.
아니, bind는 제가 계산해준다니까. 제 거꾸로 계산하면 돼요.
오, 씨. 어, 꿀잼.
홀리. 갇혔대.
음, 꿀잼 맛있다.
어제도 확실히 그 많이 까이네.
뭐, 이 새끼 왜 나한테 안 써?
나 미쳤어. 아, 나,
버프 받으러 왔어요? 일로 와.
외로워 보일까봐.
한 일 분 삼십 초 지났거든요? 한 삼십 초 뒤에 아마 저항 풀릴 거예요. 이거 뭐야, 이거?
와, 잠깐만. 오, 아, 하도 까였다.
음, 씨, 이거 뭐야, 이거? 나 해도 오는데?
바로 판테온 써버리기.
Bind 저항 끝났어요. Bind 쓰면 돼요.
예.
응?
저항 아까 끝났어요.
Bind 나 이제
나 죽고 싶지 않아.
아, 잠깐만.
아,
나 밀격 에바야.
bind 일 분 남았는데?
Bind 지금 언제 넣을 거예요, 그러면?
아, bind 저항 일 분 삼십 초예요? 이 분 아니야?
Bind?
쓴 거야?
예, 썼어요.
아, 이거 못 넣는다. 여기서 나 때릴 수 있다? 구슬로?
Bind 끝나고. 맞을걸요?
어디 갔니?
오, 제발. 아, 아, 걸렸어.
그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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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낙인 풀어야겠다.
오이 먹는데 죽이면 어떡해.
어.
아야.
오우, 쉣.
잔상들, 오케이.
님들, 빨리 좀 깨요. 나 데카가 다 됐어.
안 걸려.
자, 버프 받으세요. 그냥 심심해서 바로 안 해. 오,
아니, 반대로 갔는데 왜 맞아, 이게?
저 그냥 가까이
예, 잔상들이라고.
가까이 붙으면 맞아요. 뭐야, 이 새끼. 이 새끼 왜 자꾸 나, 나 따라와.
아, 나 자꾸 밀어, 제가. 아. 큰일 났네. <laughs> 지금 뭐 할까?
어?
예.
에?
아, 자꾸 밀어.
뭐야, 나 bind 걸어줘?
Bind, bind 들어가요? 다음에?
오케이, bind 간다. 뭐야, bind 안 써져. 이거 왜 이래?
아, 아, 나, 아, 나 극기기 넣었는데. <laughs>
뭐야, bind 썼다.
망했다. 아니, 조디악 날라갔어. <laughs>
아, 이게 와헌이 타고 있으니까 bind가 안 써지네. 큰일 났어.
아, 완전 빠칭 믿고 있었는데. 저 내, 저, 저 낙인 풀게요.
그렇지? 난,
어딨니?
<clears throat>
파이어. 아, 나 죽고 싶지 않아. 아, 뭐야. 이게 아껴야겠다, 이거.
아, 아, 해도 씹혔다.
어, 사짜리 이거 풀삼.
끝.
구석지 칼?
아, 진짜 이거.
칼이 이거 박히는데 씹혀 보인다. 왼쪽 구석지?
아, 씨.
오른쪽 구석 개꿀맛.
어디니?
어딨어? 왼쪽에 쓴 데미안? 예. 사라졌다. 어쩌 있다. 구석지.
아침 집중 안 해?
응?
아니에요, 사랑해요.
저 맞았는데? 난 났어.
그 거식이 된대요. 바인드 된대요.
님은 써요, 그럼.
아, 살려줘! 아, 또 됐네.
상실을 너무 많이 듣는다.
Bind 넣어요? Bind 넣을 때 말해줘요.
님이 넣어야지. 아닌가? 누가 bind야?
내가 넣어, 그럼?
아, 제가 넣을까요, 그냥?
오케이.
그냥 아무 넣어.
음, 나오면은, 어딨어?
다 넣어버려, 그냥. 다 넣어보면 한 개는 걸리겠지.
간다? 넣었어요?
오케이?
어, 어, 가운데로?
오케이.
뭐야, 아, 구슬 다 날아간대, 씨.
뭐야?
<laughs> 구슬 하나도 안 맞았어.
뭐야, 쟤, 순간이동해.
아, 열받네, 저거.
아, 오늘 극딜기 받기 힘드네.
원래 하대가 그래.
야, 브레스나 쳐맞아라. 아야.
아, 뭐야.
오른쪽.
어, 잠깐, 아우씨, 깜짝아.
어, 뭐야. 아, 안 죽네, 한 방에.
땅을 올렸네.
사, 사.
나 오야, 나 풀어, 이제.
민다, 쟤.
어? 에?
응. 나와, 나와, 나와. 가, 죽는다, 나와.
아이, 겹쳐서 풀지 마요. 그러다가, 팅클 당함.
응, 둘이 진짜.
옮긴다.
또 민다, 쟤. 가운데 계단. 아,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 왜 밀리지?
저 풀게요.
바로 내가 풀어요.
응가?
<laughs> 이거, 오케이.
그런가?
어, 나 재단 풀어야 돼요. 안 나, 어, 아, 저기 있네. 아, 저기.
뒤 내려오면 bind.
방금 내가 할게요.
나 이것도 풀고.
내려찍기?
이제 내일 쉽게 하고 bind 한다.
네. Bind.
어디가 줄일게. 이겼어.
어딨지? 가운데!
여기 있다.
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Bind 풀었다.
나 못 넣어.
음, 나야, 이게 빠칭이지. 빠칭 혼자 둘이 다 했네.
아! 아! 음.
그렇게 치면 샤프랑 하울링으로 나도 일 인분 했을 텐데. <laughs> 십인격일걸?
아, 뭐야! 안 죽네, 이거?
응? 어디 왔어? 옆, 쟤는 옆에?
뭐야, 나 왜 스킬이 안 나?
어, 뭐야. 갑자기 경직됐어. 오, 진짜 가막성 많이 보인다.
어? 저,
아, 빡쳐.
아, 제발 칼, 칼 일로 모으지 마라.
아,
내가 이래서 하변 안 가. 내가 진다.
나 이거 나 풀게요. 그래, 아, 그거 언제 쓰?
아니?
계속 굳이 박혀있네, 데미안.
어디?
공격. 아, 역시 여기서 안다. 잘못 점프하면 삑사리 나면 좀 맞고 뒤지고.
어, 여기서 패턴 넘길 수 있겠는데? 아닌데 뭐.
예, 한번 극딜 하면 넘어갈걸요?
지금 bind 쓰면 돼.
아, 뭐야!
아, 깜짝아.
Bind 오고.
어, 뭐야.
아, 어디였어?
Bind 안 들어간대?
아, 야, 야.
아, bind는 내가 써야겠구만. 아,
저 다음에 풀게요, 제가.
네.
지금 bind 아무나 써봐요.
저 쿨.
안 걸려.
썼어!
아, 지금 극대하게 애매함.
뭐야, 맞았는데 어디 갔어, 왜?
중간에, 중간에. <clears throat> 중간, 중간, 중간.
네. 딱 중간이어가지고.
빨리 넘겨. 중간. 뭔가.
뭔가, 와, 왜 귀엽지?
음, 알고 있어요.
아침 나이도 좀. 아, 맞다.
오케이.
이제 민다.
Bind 사십 초 전.
아. 어디 가니?
체리 에버 썼을 것 같은데?
오른쪽.
응, 빨리 푸셈. 오케이. 응가?
아기 응가네, 아기 응가.
이거 꾸서치 칼?
짭! 뭐야?
뭐야, 이거 뭐야?
먹었다, 먹었다. 지금 민다. 신의 왼쪽.
예.
끝났다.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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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넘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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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
이거 넘어간다, 넘어간다.
제발.
아, 아니, 왜 죽어, 여기서.
넘어가, 제발, 제발 넘어가줘. 와, 넘어갔다.
넘어갔다, 넘어갔다.
넘어갔네.
나이스.
아싸, 낙인도 풀었다.
와. 저 bind on?
조용, 조용하세요. 제가 바로 bind 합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제가, 제가 bind 합니다.
와, 제발, 제발.
아, 안, 안 됐을 것 같아, 어떡해.
아,
이거 찍고 바로 bind.
바로, 바로 찍어요.
아, 죽었다.
아, 오케이.
어딨어?
네.
Bind.
바인, 바인드 언제?
어, 가운데.
Bind 했어요. 빨리 때려. 또 죽었다. 왜 죽었지? 오, 센데? 내가 죽으면서 저 극대 어그로 하고 있는 거야, 걸렸습니다.
나이스.
저 제가 풀게요.
응? 응가, 이거.
아, 씨발. 예. 아, 근데 소멸했음.
응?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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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 육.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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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것도 하지 마라. 오케이. 예. 아, 그때 속이면 됨. 아, 진짜요?
어.
음.
왼쪽.
가운데.
아니, 왜 자꾸 뒤지는 거야? 한 대 맞고 뒤지지?
가운데, 여기 구석 지군가?
맞지? 맞지?
응?
누워있는 거 잘하잖아요.
<laughs>
속살이
어, 직사기?
뭐야?
거부하고 싶으면 제일 왼쪽으로 와요.
왼쪽에 그거 재단.
왼쪽에 빠친코.
아, 미친, 이게 해맞아.
존나 텔포하네?
와, 두 마리야!
이거 주새끼다.
그니까 데미안 두 마리야. <laughs>
<laughs> 아, 씨.
어, 정말 됐어. 와, 개멋있다, 방금.
아, 나 데카만 되겠는데?
개멋있다. 이제 bind 저항 풀렸어요.
네, 태어났다.
아무나 쓰세요.
사짜리 풀어. 오케이.
왼쪽 끝.
누가, 누가 쓸래, 누가?
저 쿨.
나 쿨.
아니, 바인, bind 누가 쓰냐고요?
Bind cool.
뭐야. 이 사람들 bind를 몇 개를 들고 왔는데 다 콜이야. Bind 무적기로 썼나? <laughs>
아, 걸렸다!
뭐야, 없어졌는데?
디스턴스 썼나 보네.
가운데. 돌진기! 아, 진짜네. 짜증나네, 저거.
송자.
낙인.
예?
범 찾는다.
빡킹 나기까지 챙겨주네. 성성가? 요즘만 개새끼야.
Bind 얼마나 남았어요? 오케이.
에너지 폴!
아니, 제, bind 제가 쓸게요. 다음에.
오케이, 오케이.
십오 초에 씁니다.
네.
어,
어디 갔어?
Bind 씁니다. 왼, 왼쪽 bind.
썼어요?
눌러. 왼쪽 bind 오지게 넣었다.
걸렸어, 걸렸어. 잘 넣었다, 잘 넣었다. 내가 깊게 꽂아줄게.
아, 또 내가 부채 오그라고.
오, 다시 왔어.
아, 뭐야!
아, 아, 상추님 여기 왜 와 있어요?
형수님,
어딨어? 왼쪽 끝?
나 따라하네. 왜 자꾸 누워있지?
누가 했잖아.
오케이. <laughs>
왼쪽 끝?
어, 씨발.
속박 때 그 틀탐 또 오지게 해야 됨.
어, 나 백하고 됐어.
헐.
아, 진짜?
바이.
어, 자, 또,
나 bind on.
이한타. 자, bind 일 분. 기다려주고.
넘길 수도 있어, 이거?
깨요. 이거 무조건 깨죠.
에?
시간이 아직 십 분 남았는데.
그치?
딜은 딱 최, 최소 컷으로 끝날 것 같은데.
응가?
네, 그 정도? 그 정도로 깰 것 같은데. 하지만 님들 빠침이 없기 때문에 못 깨요.
아, 뭐야, 나. 이름 있어. 이용했어.
숙이기, 아, 네.
나 묶여있어, 못 써. 언제 풀려, 이거?
자, bind 쓸게요. 네, 저 내려오면은, 썼어? Bind 걸게요.
가운데.
아, 씨. 걸려있어, 인자. 걸었어.
오, 뒤 잡아준다.
아, 이거 다음 bind 때, 아, 다다음 bind 때 깰 수 있겠다.
뭐야, 나 이거 안 풀어져.
와, 방금 그때 bind 좋았다. 다 바뀌었어.
못 풀었다, 나게.
이거 언제, 그 와리가리 그거 언제 해야 돼?
이거 구슬 어그로 좀 해줘요.
아,
아, 씨, 뭐, 요땅으로 만들어놨어. 괜히 안 맞아.
왼쪽에. 아, 살았다. 위에, 왼쪽 끝동.
아, 나 그거 먹어야겠다. 이인영, 형님, 딱. 음?
어딨니?
존나 하네, 얘네 막.
왼쪽. 가운데. 내려찍기, 왼쪽.
이거 bind 하면 끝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네.
나, 나 쿨 돼요.
지금, 지금 에바야. 음, bind 좀 에바일 것 같은데. 초,
이제 나오면 걸, 걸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내가 할 수 있을까? 아, 샹!
어?
아,
지금이 기회야!
어, 뭐야, 나 왜 풀려있지? 나 안 걸렸어, 그거. 근데 여, 데미안 어딨니?
어디 왔어, 데미안?
Bind 넣었는데? Bind 넣었는데? 이거,
아이, 아, 뭐야!
이거 안 먹었어, 안 먹었어.
풀렸어.
아니, 안 넣었어. 안 넣었어, 안 넣었어. 미안. <laughs> 죄송해요. 아니, 집중 안 하네. 집중 좀 하자.
자, 저 구석지가 들르고 있음. 씨, 뭐야, 이거. 야, 응가, 뭐야! 아, 아파.
파이팅. 뭐야, 나 육이야. 너 죽겠는데?
아니, 아니, 아직 이제 잡으면 돼, 죽기 전에.
네.
아, 제발. 나 죽고 싶지 않아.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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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풀래, 나 풀래.
저 팔. 잡아요?
아! 죄송해요. 칼 나왔다.
빨리 부활해요.
빨리 부활해요, 잡게. 이거, 상.
나왔어요, 나왔어.
아, 아, 잠깐만, 아직 잡지 마, 아직 잡지
에이.
잡았어.
마.
아!
아, 나 죽었을 때 잡았어. 아.
범인 누구야? 범인 누구야?
아니, 그럼 보상 못 받아?
저 보상 못 받았어요.
와, 개바다.
범인 누구야?
누가 먹은 거야? 뭐뭐 나왔음?
저거 오케이 하나 오케이.
음. 먹은 사람 분배하셈.
뭐야, 내가 먹었네? <laughs>
샤이니 로드 얼마지? 이억인가?
수액큐 몇 개 나와요, 여기서?
저 모르겠는데? 그거 여덟 개였나?
자, 나 몇 개 먹었는지 봐야겠다.
여섯 개인가? 정확히 모르겠어요.
하나.
다섯, 하드는 다섯 개 공통 아니었나?
아니, 저 여섯 개 아니었어.
일단 저 하나 먹었어요.
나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네 개. 나 네 개 먹었어. 어, 네 개. 네 개 먹었어. 뭐, 소주 안 떴어!
소조 저 두 개 먹었는데?
아, 하던데 왜 안 나와, 소주가?
전 소주 하나.
저 소조 두 개.
아니, 저기요. 전 보상을 아예 못 먹었어요.
아, 죄송해요.
아.
이거 녹화한 분 있어요? 이거 돌려서 봐야겠다. 범인 찾아야 돼.